아, 주키니님 같은 방이에요? 아, 그래요? 아, 나 우지 미션 중인데. 아, 맞네. 주키니님 킬이 있어. 어, 주키니님 같은 방이구나, 나랑. 아, 주키니님 개무섭네. 미니 들고 있네.
아, 저기 반대편에 쏜 애가 미, 그 안내님인가 보다. 우지를 들고 다니시네. 이만 물러나도록 하지요. 안내님도 잘하기 때문에 도망갈게요. 예.
자, 이번 판 미션은 우지 두 자루 들고서 치킨 먹으면 삼만 원 미션, 그리고 우지로 십 킬 이상 하게 되면은 이만 원 추가입니다. 자, 우지로 십 킬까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어포트 한번 갈까? 잠시만, 사람 많은데? 제발 우지, 제발 우지. 우지! 예, 잡았죠? 좋았어, 좋았어. 시작 좋다. 십 킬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가야지. 저쪽 창고였던 것 같은데. 아직 안 죽었어요. 아직 안 죽었어요? 아주 좋았어. 여기 지금 총소리 하나 더 들렸죠? 총소리가 아까 더 들렸는데 어디에서 들린 거지? 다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안내메세 가랏? 어? 이게 안 죽어? 아, 가랏? 눈치 깠어? 아유, 좋습니다. 아, 우지 진짜 좋은데? 진짜 근접해서 여러분들 무서울 게 없어, 우지가. <laughs> 너무 좋아. 아, 근데 우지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우지 없나?
우지, 아유, 나왔어요. 예, 드디어 나왔네요. 그죠? 오케이, 좋아. 아, 주키니님 같은 방이에요? 아, 그래요? 아, 나 우지 미션 중인데. 닉네임 켜놔야겠구만. 어. 아, 맞네. 주키니님 킬이 있어. 어, 주키니님 같은 방이구나, 나랑. 아, 주키니님 개무섭네. 미니 들고 있네. 요즘 핫한 미니, 어, 미니 들고 있어. 야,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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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야, 야, 야. <laughs> 자, 어, 물속으로 들어갈 뻔했네. Hi? 저 자동차 지금 연기 모락모락 나는데? 야, 저거, 잠깐만. 하나 잡았고? 이봐, 자네 이리 오시게. 안내메세. 그치? 아이, 좋습니다. 킬 많이 했어요. 달달하게 잡았구만. 오유, 비밀의 방. 어휴, 부탄까지. 아, 주키님이랑 주먹싸움 하자고요? 아, 근데 주키님이 알아야 돼. 지금 주키님이 나를 알고 있어? 있는 거? <laughs> 나 있는 거 모르면은 말짱 도루묵 아니요.
아, 안내님과 같은 방이에요? 자, 알겠습니다.
아, 알고 있어? 오케이. 어. 알고 있으면은 주먹전 가지. 음, 저 일단 저기, 어, 저 주먹전 세계 챔피언입니다. 예. 제가 저기 주먹전 좀 잘하거든요. 어, 미션이냐 유각이냐? 아, 당연히 미션도 하면서 유각도 하면 좋죠. 어. 어, 오 킬만 하면은 일단 저기 우지 미션은 성공인데. 아, 주키니 여포하네 지금. 와, 뭐야. 킬 많이 뜨는데? 정말 위험한 인물이구만. 저기 빨간색 연기가 지금 나는데 지금 저거 저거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 나도 저기 삼뚝에 삼조끼가 좀 필요할 것 같은 그런 시점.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진짜 이거 어? 일 등 하려면 아무도 안 왔죠, 그죠? 아무도 안 오? 야, 있다, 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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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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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삼뚝 먹자마자 대가리 깨졌네, 이런 젠장을. 위기의 순간이 왔구만.
야, 이거 맞추면 핵이다. 이거 맞추면 핵이야. 맞추면 핵임. No! 공! 홍이! 호이! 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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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또또또또또또또. 야야, 거기 살았고. 아직 한 놈 더 있다. 온다. 잡았죠? 안내메세 지? 안내메세 지? 실화냐? 싫어요? 나 주키니님이었어? 오! 오! <laughs> 뭐야, 주키니님이었어? 오! <laughs> 오, 개꿀! <laughs> 오, 주키니님이셨네. 야, 큰일 날 뻔했다. 야.
아님 들어가세요. 안내님 죄송합니다. 안내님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내님 꼭 살려주세요. <laughs>
아니, 주키니님 내 바로 앞에 이렇게 달려오는데, 아, 조졌구나. 이건 좀, 예, 막 이런, <laughs> 갑자기 쓰러져 앞에서. 누가 잡았어? 누가? 내가 복수해줘야 되는 거 아님? 나 우지였어. 우지였어. 아, 우지.
아니 치킨 먹었대? 급한? 치킨 먹었대? 치킨을 먹어야지 내 마음이 편할 것 같아. 못 먹었어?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자, 저기서 이제 주키니 보여서 제가 수류탄 던졌죠? 아, 이게 안 죽었어. 안 죽고 수류탄 하나 더 깠는데, 어? 뒤에 들어갔나요? 안 들어갔네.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서로 섬광탄 던졌나봐. 제가 이게 섬광탄 하나 던져서 주키니 맞았나요? 안 맞았네. 그리고 주키님도 저한테 섬광탄 하나 던지고, 아, 던졌는데, 아, 뒤에서 쐈네. 뒤에서 쐈어. 여기서 이제 제가 섬광탄이 딜이 제대로 들어가가지고, 어, 섬광탄 맞고 딜 들어가가지고 누, 누웠죠, 그죠? 누웠는데 <laughs> 갑자기 뒤에서 뒤에서 쐈어. 여기서 예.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좀 웃기네. <laughs> 이거 예. 이거 진짜 운 제가 개 좋았습니다, 진짜. 야, 이거 완전 그냥 어 무조건 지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laughs> 예, 예.
<laughs> 예. 겁나 웃기네. 아, 아, 아 뒤에서 쏜 사람이, 이 사람이 아주 그냥 지독하게 쐈구만, 뒤에서. 그죠? 이러면은 솔직하게 주키니님이 나를 잡았다고 할 수도 없는 거 아님? 화컷을 안 찍었잖아. 이거는 무승부다. 예, 무승부죠, 그죠? 어, 이거 진 거 아님. 사실 진 건 아닌데 마음은 진 거. <laughs> 예.